많은 제 주변의 친구들도 아버지 하나님으로 묘사하는 걸, 상상하는 걸 좀 힘들어해요.
이 아버지 자체가 보호가 아니고 폭력이 될 수 있고.
비난도 많이 받았대요.
네.
이제
그렇죠.
나는 과거에 하나님에 대해서 이런 이미지를 갖고 있었다.
저는 하나님이 시험관 같았어요.
시험을 내는 분.
네, 출제자, 모범생이
내는 사람.
음,
음.
되기 원하신다고 생각했었어요.
음,
음, 음,
항상 제 행동에서 아, 저분이 원하시는 정답을 맞춰가는 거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음,
그러다가 이제 지금은 아, 하나님이 저한테 굉장히 두 가지 자유와 창조성을 원하시는구나라는 것들을 알게 됐어요.
음,
그 관계 안에서.
음.
그분은 저를 테스트하는 분이 아니고 저와의 관계 안에서 끊임없이 제가 성장하게 원하시더라고요.
극단적인 변화네요.
음.
굉장히 율법적인 하나님에서
그, 그, 그렇죠.
저는 이런 거예요. 그 자판기?
<laughs> 참
제가 필요해서 이렇게 얘기하면 주셔야지.
기복신앙, 기복신앙.
그렇지. 완전 그런, 아니, 그것도 기복신앙을 넘어서요.
<laughs> 넘어서.
그래도 이제 그 기복신앙적 태도는 좀 이렇게 정성이라도 드리지. 저는 이제 맡겨놓은 거지, 거의.
음, 음, 음.
<laughs> 은행에 마치 저축해 놓은 것처럼.
아침에 제가 이렇게 원고를 보다가 지명이한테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아들한테.
음.
지명아, 너는 하나님의 이미지가 뭐야? 그랬더니 지명이가 이걸 <laughs> 보여줬어요.
뭐야?
<laughs>
어, 네.
이 네모네모 하나님, 자기가 좋아하는 예수님.
네.
그러니까 뭐 유년 시절에 좀 고통이 많았다 보니까 나를 좀 괴롭히시는 하나님?
음.
약간 가학적인 하나님? 이렇게 생각이 됐다가 진짜 저 또한 그 고통을 치유하신 하나님 프로세스를 경험하고 나서 너무나 저는 모성적인 하나님, 너무 따뜻하고 저를 감싸주시는 부드럽고 섬세한 하나님으로 바뀌게 되었어요.
음.
이 오두막이 개봉과 동시에 사실 기독교계의 어떤 반향들을 일으키면서 비난도 많이 받았대요.
네.
그렇죠.
이제 미국과 한국의 교회, 기독교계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각각 흑인 여성과 유대인 청년, 동양인 여성으로
그럴 수 있죠.
음.
묘사를 했고요. 특히 성부 하나님은 상황에 따라서 이제 흑인 여성 뒤에는 인디안 남성으로 보여지기도 하잖아요. 어, 이 부분에서 이제 좀 비난이 있었는데 윌리엄 폴영 작가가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특성과 본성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에 도전해보기 위해서 일부러 성부 하나님을 흑인 여성으로 설정했다.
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정말 적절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어차피 이 영화의 주제가 이 맥의 고통이 치유하는 그런 과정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음, 음.
특별히 낮은 자의 편에 서서 공감하고 위로하고 관계 맺는 그런 치유의 하나님을 부각시킨 영화였기 때문에 흑인 여성 하나님의 이미지가 굉장히 잘 들어맞는 느낌이 들었고,
네.
음.
그거 기억하시나요? 영화의 첫 장면에 하나님이 나왔어요.
음, 맞아요.
기억하세요? 어느 장면?
옆집, 옆집 아- 아주머니죠?
예.
그렇죠, 그렇죠.
네, 네네, 맞죠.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죠.
예.
어린 맥이 아버지에게 맞아서 울고 있을 때 애플파이를 주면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하니까 그 고통을 하나님께 말씀드려 항상 듣고 계셔라고
네네네. 음.
네.
얘기하는 이웃집 여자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 삶에서 만나는 그런, 어, 굉장히 순전한 기독교인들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묘사했다.
음.
제가 어려운 환경에서 그 제 딸아이가 아플 때 고통받는 환경에서 영화를 찍을 적에 함께 일했던 스태프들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도 아닌데
음, 맞아.
네.
제가 그들이 천사처럼 천사의 위로로 너무 좋은 사람들로 저에게 하나님의 위로를 느꼈어요.
네. 네. 네.
비슷한 것 같은데 지금요?
그렇죠.
네.
저도 이 영화를 그 삼위일체 묘사를 긍정적으로 바라봤던 이유는 이게 신성 모독을 가하기 위해서 인간의 아이디어로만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닌
네. 그렇죠.
네네.
상처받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얼마나 각각의 필요에 인격적으로 다가가시는가를 표현하기 위해서였던 거죠.
음.
목사님 좀 한국에서 사실 그 유교 문화, 가부장 문화의 기반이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많은 제 주변의 친구들도 아버지 하나님으로 묘사하는 걸, 상상하는 걸 좀 힘들어해요.
그렇죠. 힘들어하죠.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은 진짜 남성은 아닌데 하지만 우리에게 그 아버지로서의 그 보호와 인도함에 대한 아주 좋은
음. 음.
음.
그 이미지죠, 사실은.
네.
하지만 어떤 사람한테는 이 아버지 자체가 보호가 아니고 폭력이 될 수 있고 냉대가 될 수 있고 무관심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럴 때 하나님이 그 인간의 이미지, 경험에 갇혀 계시지 않고 얼마든지
네. 음. 그쵸.
음.
그것을 회복하시는 어, 방법을 사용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인격적이다라는 거죠.
음. 정말 너무 훌륭한 어머니 아버지 건강한 구성 모성을 놓고 볼 때 이 두 가지 면이 다 하나님 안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영화에서 어 사실은 그 이 하나님이 그 흑인 마음씨 좋은 그 아주머니처럼 그 보이거나 아니면 어떤 미국 원주민 아저씨로 그 보이거나 저는 그게 왜 문제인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성경에도 분명히 창세기에서 이미 저기 하나님이 본인의 어떤 형상대로 우리를 만들었다고
음.
음.
얘기하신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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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면 그 이미지라는 것은 결국 전지전능하시고 어디에나 계시고 어느 모습으로라도 누구에게든지 나타날 수 있는 그런 하나님.
그렇죠. 그 당시에 그런 게 약간 좀 비난도 있었고 이랬다는 기사를 보면서 아, 우리 기독교인들 사이에 그 굉장한 편견이 있구나.
음.
가장 낮은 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소외된 그런 이미지들을 하나님으로 택한 이제 감독의 의도가 있을 텐데.
음.
창조자가 인간의 몸을 입고 온다는 자체가 이미 파격이거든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있을 수 없는 일인데 기꺼이 하나님이 상처받은 사람을 위로하실 때 마음의 빗장을 열 수 있는 방법으로 다가오실 수
예.
음.
있도록 아주 그렇게 섬세하게 표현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것도 재밌었어요. 맥이 처음에 딱 들어왔을 때, 반죽하고 있을 때 밀가루. 아, 이 냄새. 어머니의 향수.
음.
마그리프. 맥의 어머니가 어떤 향수를 썼는지까지 기억하시는. 우리 과거부터 지금까지 아주 자잘한 것들까지 다 기억하시는 하나님.
음.
그 소소한 대화를 즐기시는 하나님. 저는 살아가면서 정말 이렇게 소소한 거 같이 기뻐하시고 소박한 일상을 같이 느끼기 원하시는 하나님을 만났었거든요.
특별히 이 영화에서는 그
음.
음.
맥이 지금 다친 상태거든요. 마음이 깨져버린 상태거든요.
그렇죠.
그럴 때는 이야기한 대로 누군가에게 보기에 너무 소박해 보이고 너무 섬세해 보이지만 그렇게 해야지만 이 상처가 치유될 수 있는 거죠.
음. 치유를, 치유가 될 수 있죠.
네.
예, 그 부러져 있는데 할 수 있어 하면서 밀어붙이는 문제가 아니고 그때는 누군가가 팔을 들어주기도 하고 안아줘야 될 때인 거죠.
음. 음.
그때에 맞게 하나님 역사하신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하나님 우리의 고통을 어떻게 치유하시나. 사실 결론적으로 이 영화는 이제 결말부에서 딸을 잃은 고통을 치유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치유 과정의 프로세스를 다루고 있는 영화라고도 볼 수 있죠. 우리 고통을 치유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셨죠.
그럼요.
음. 그 과정?
어, 많이 있고요. 너무 많아서 뭐 여러 가지를 다 말할 수는 없지만 가슴 아플 때 가슴 아파하고 너무 힘들면 좀 소리도 지르고 주님한테 왜 그러시냐고, 너무 하신 거 아니냐고.
음. 음. 저처럼.
그렇죠. 그런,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뭘 하겠어요, 인간이.
이거 영화 보면서 되게 소름 돋았던 게 한편으로 너무 제 얘기 같았어요. 왜냐면 그 치유 과정의 프로세스가 그대로 나와 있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어떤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신 상실감부터 막 가족끼리 힘들었던 거 막 이렇게 많은데 그 치유가 겨, 정말 오랜 세월에 걸쳐서 이루어졌거든요. 그 치유 과정 속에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하나님을, 삼위일체 하나님이 개입하신 것도 경험하고 그랬는데 신기한 게 그 프로세스가 다 이 영화에 드러나 있고 정리를 제가 한번 해봤어요.
음.
영화를 보면서. 근데 처음에는 이제 회피하죠. 처음에 회피하다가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음. 네.
그래서 쏟아내. 난 네 얘기를 다 듣고 싶어. 또 우리가 토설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해봐. 분노로 폭발하면서 이제 눈물까지 눈물 콧물 다 쏟아내죠. 그리고 나서 그게 잠잠해진 다음에 좀 이성적으로 이제 조금씩 이렇게 인지하는 과정이 있고, 그리고 절정이죠. 저도 이 과정에서 제일 많이 울었는데 그 트라우마 상황, 과거의 상황으로 다시 돌아가게 하세요. 뭐 꿈을 통해서 혹은 기도하는 과정에서. 그래서 그때 내가 널 버린 게 아니야. 너랑 같이 있었어. 네 옆에 있었어. 그걸 또 만나게 하시고, 그 다음에는 해석의 단계.
음.
내가 무엇을 위해서 너에게 이런 고난을 준 거야 라고 고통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생기게 이제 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단계가 이 영화에서 보여주진 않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상처를 통해서 이게 사명으로 꽃이 피는,
음.
음.
사명으로 세워 바꾸는. 근데 이게 영화에 사실 다 이미지적으로는 있잖아요. 마지막에 이제 맥이 그 나무가 자라는 장면을 통해서.
그, 네.
또 이 치유의 과정에서 우리가 이 영화에서 놓치면 안 되는 포인트 중에 하나가 바로 오두막인 거죠.
음.
네.
오두막에 데려가는데 사실 오두막은 피하고 싶은 장소거든요, 맥한테는.
음.
그렇죠.
음.
근데 하나님이 그 장소에 데려가요.
음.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보통 살면서 힘든 일이 겪고 상처가 있으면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잊어버리라고.
음.
음.
근데 잊어버리는 게 아니고 이 성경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청하신 거는 직면하라는 거예요. 그 직면을 통해서 그것들을 응시해서 그 의미를 새롭게 하도록 요청하신 맨 마지막 장면 중에 하나는 결국은 맥이 절대 보기 싫을 장면이 뭐냐면 딸의 시신 장면이죠.
음. 음. 아, 저도 괴로웠어요.
근데 그거를 너무 아름답게 준비된 곳에 해서 장례를 치르게 함으로 인해서 맥한테 이렇게 이야기하죠.
음, 그쵸. 음,
그 가해자를 용서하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네.
용서를 할 수가 없잖아요, 저희가. 근데 용서하라고 해서 그 사람하고 관계를 맺으라는 게 아니고 그의 목덜미를 놔주라는 거죠.
음.
네.
이 문제에 그 집착되어 있어서 더 이상 미래로 나아가지 못하는 그 문제들에서 과거를 새롭게 봄으로 인해서 새롭게 미래를
음.
음.
열어가도록 요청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죠.
맥 자신을 위해서
치유를 요청하시는 거고, 그러기 위해서는 도망갈 문제가 아닌 바로 상처와 고난의 그 자리에 다시 들어가서 그 의미를
네네.
직면하라는 거죠.
새롭게 함으로 인해서 직면하고
음.
음.
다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거죠.
음.
오두막 영화 보시면서 그 상처를 같이 치유하시는 그 프로세스에 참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면 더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네.